안녕하세요, 오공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오랜만에 리뷰해볼 것은요, 줌에서 나온 H1 ASMR용 마이크입니다. 아, 용은 아니고 되게 다양한 장소에서 쓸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구독 정보에다 아마 띄워놓을 거예요. 네, 거기다가 보시면은 새로운 오공TV의 채널이 개편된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있을 겁니다. 보시면 50ASMR이라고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을 건데, 거기 들어가셔서 이거 사용하는 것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리뷰 방송 찍으라 그러니까 좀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줌에서 나온 마이크부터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자잔. 뒷면은 뭐 박스 이렇게 생겼네요. 어이구, 어우, 뭐가 빠진 거야? 설명서가 빠졌어요. 다행이네요. 오, SD카드가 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SD카드 다 있어요. 여기 설명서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본체 마이크. 저는 블랙으로 샀습니다. 블랙이 뭔가 깐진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여기 부분을 까떡깔로, 무서워, 잘라줄게요. 이거는 일본 그 구매 대행으로 전 샀고요. 구매 대행으로 15만원, 16만원 정도 하는데, 그래서 배송은 한 6일에서 7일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7일 걸렸거든요. 6일 정도 걸렸어요. 자, 이제 꺼냈습니다. 검정색으로 간지나게 있네요. 오, 이렇게 생겼고, 옆에 보시면 라인 아웃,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걸 들을 수 있어요. 이어폰 있고, 볼륨 조절 있고, 요건 마이크가 또 뭐 하나 또 그려져 있는데, 그리고 여긴 지우기 기능도 있고, 전원 버튼 있고, 한번 켜볼까요? 뭐야? 아, 배터리 안 넣었구나. <laughs> 왜 안 되는가 했네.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걸 일단 켜보기 위해서 여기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어요. 건전지는 AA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이거 일본 그런 건전지가 우리나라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는 뭐 100, 막 그런 게 아니에요. 맥엘? 네, 뭐 그런 전지 회사에서 나왔고. 자, 이제 하나를 넣어보면 되겠습니다. 오, 다행히 하나가 들어갑니다. 마이크에 하나가 들어가요. 건전지를 넣는 방식으로 보면은 되게 옛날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되게 ASMR 제가 하려는데 ASMR 입문용으로 되게 좋다고 하더군요. 자, 켜볼게요. 왜 안 켜져?
켜졌죠. Hi. 네, 이런 식으로 0000 뜹니다. Year, month, day, 몇 월 며칠 이런 것까지 다 저장이 되나 봅니다. 네, 이렇게 켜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 영상은 50ASMR에서. 자, 이런 식으로 다시 no card. 네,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로 카드를 넣으면 이제 제대로 작동을 할 것 같습니다. 역시 사용 방법은 50ASMR에서. 자, 여기 이렇게 SD카드 들어있고, 여기 보시면 SD카드 erase, 뭐라 샬라샬라 써있는 일본어와 함께 English 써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되게 뭐가 많아요. 뭐 쿠폰 코드도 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쿠폰 코드도 있고, 네. 그리고 어떻게 하지 말라, 뭐 어떻게 버리지 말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이거는 그 줌 회사에다가 쓰는 그런 거 같아요. 줌 회사에다 편지 써서 보내는. 그리고 요거는 제품 설명서가 있습니다. 제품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일단 이게 보시면은 여기 마이크가 여기 두 개잖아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다 대고 말을 하면 이쪽 다른 쪽은 말이 제대로 들리지 않고, 하지만은 그 다른 쪽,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있는 쪽에 만약에 이게 오른쪽이라고 쳐보세요. 이게 그럼 오른쪽이 되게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이쪽엔 잘 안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이쪽에다 말하면은 또 반대쪽이 안 들리고, 그런 식으로 되게 좋은 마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이렇게 본체를 꺼내 보았는데, 이제 나머지 이게 뭐냐면 <laughs> 좀 치우고 액세서리 한번 개봉해 볼게요. 촬영 전에 이게 뜯기 좀 불편해서 이미 꺼내놨어요. 지금 여기 박스에도 보시면은 이게 좀 하나씩 안 보이네. H1 써있고 뭐 들어있는지도 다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열어볼게요. 빠라란. 이건 케이스. 네, 케이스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흔히 보이는 마이크에 이거 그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고, 이건 뭘까? 열어볼게요. 아이고. 이건 뭐지? 아, 이거 충전기인가요? 이거 뭐야? 아, 충전기가 있을 리가 없지. 이건 뭐지? 이건 뭐 하는 거야? 5번 AC 아답터. 아답터? 근데 이거 일본 사람들이 쓰는 건가? 우리나라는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 저건 딱히 뭐 다른 쓸 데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거는 클립 아답터. 이것도 아답터네요. 아답터고 이거는 선. 뭔 선이야? 이것도 뭔 선이냐? 이거는 USB. 네, USB 선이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요거 케이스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겉보기 되게 멋있어요. 케이스가. 막 줌, 이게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 그 책상 쪽이 잘 안 보이는데 깜깜해갖고 이렇게 까주고. 자, 보시면 여기 줌, 아, 안 되겠다. 여러분들 줌 보이시나요? 이렇게 반대로 보이는데 이게 줌이라고 써있고요. 어쩔 수 없이 조절을 해야겠네요. 이렇게 줌 써있고 이렇게 보여서 잘 보이시죠? 줌 써있고 여기 지퍼 여기에도 줌이라고 써있어요. 와, 이거 괜찮은데 이거? 네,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열면은 오, 이렇게 끈도 메고 다닐 수 있는 끈까지 있어요. 이걸 이렇게 넣어서 딱 넣고 가져가는 거겠죠? 그래서 녹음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이거 마이크도 한번 껴볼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되게 목소리에 되게 민감하신 것 같아요. 제 변성기가 제가 이사 와서, 근데 여기 애들이 되게 변성기가 늦게 오더라고요. 아, 그런가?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마이크 상태에서 이렇게 마이크 이거 솜을 보호해주는 건가? 이렇게 껴줍니다. 어이구, 잘 안 껴져요? 잠깐만. 진짜 잘 안 껴져. 자, 이렇게 잘못하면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꽂으셔야 됩니다. 조심 조심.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는 겁니다. 잘 안 꽂아져요. 이게 생각보다 진짜 잘 안 꽂아져서 네, 당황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나중에 끼고서 이제 삼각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어. 하나도 안 꺼냈네. 이게 삼각대예요. 삼각대. 오, 이게 15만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네. 스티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자, 역시나 이거 삼각대 사용법도 오공ASMR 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삼각대가 미니미니한 삼각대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가 되게 끈적끈적한데요. 자, 이런 식으로 똑바로가 안 세워져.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이걸 이렇게 낍니다. 마이크를 이렇게 껴줘요. 돌리고 돌리고 껴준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서 이걸 좀 어떻게 올리지? 좀 이렇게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안녕하세요 오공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H1 마이크 한번 이렇게 리뷰해 봤는데요. 끝까지 만약에 봐주신 분 있으면 정말 감사하고요. 네, 그분들 정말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씨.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지문이 찍혔어. 아까워. 다행히 잘 잡아서 큰 충격은 면했네요. 네. 되게 이거 괜찮은 마이크인 것 같고, 일단 50 ASMR에서 뭐 한번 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끝날 시간이 됐네요. 자, 오공TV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50의 ASMR, 50 ASMR 채널 오시면은 더 많은 ASMR 같은 것들을 들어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오공TV 1등 넘으면은 뭐 전 더 좋고요. 네, 어쨌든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럼 안녕, 빠이염.